유준아, 아빠가 요상한 거를 당근에 왔네? <laughs> 이게 도대체 뭐야? 이게 물놀이라고 이게?
나도 잘 모르겠어. 일단 받아왔어. 여기다 놓고.
오, 엄청 큰데? <laughs> 아니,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. 야, 부러져. 우와. 이렇게 슝.
이건 그런 용도가 아니라고 이유자. 돌리고 있어.
아니, 무슨 뽑혔어. 에. 왜 이렇게 오늘따라 멍해? 아, 이거 하려고? <laughs> 예쁜 짓 해줬지, 예쁜 짓. 오, 예쁜 짓이야, 이거? <laughs> 예쁜 짓. 이건 뭐야? <laughs> 아빠가 좋아? 아니, 흘리지 마. 어, 흘리지 마. 아이, 그렇게 하지 마. 오빠, 얘 이거 또 가져왔어.
또 뭐야?
그 청소하는 거, 세차용품. 토순이랑 똑같은 <laughs> 질감이야.
진짜.
왜 갑자기 엄마한테 안겨? 엄마 좀 눕자. 오늘 비도 와서 늘어진다, 유준아.
빵 먹고 싶어? 먹고 싶어? <laughs> 나눠 먹는 거야? 아니, 그렇게 다 나눠주면 어떡해. 유준아, 이건 엄마 거야. 엄마 거라고. 엄마 거라고. 엄마 거 너가 다 뺏어 먹는다, 야. 보통 요 정도를 다른 친구들은 아침으로 먹어. 한 끼.
넌 간식으로 먹잖아.
넌 이걸 간식으로 <laughs> 먹어.
그게 문제야.
자, 이것만 먹는 거야. 아빠, 찍어 먹는 게 맛있나 보다.
찍어줘? 오, 이제 잘 마셔.
손 뚜껑도 안 했는데?
빵 남은 거.
야. 야. 아빠 빠빠해.
빠빠이.
하지 마.
오, 뭐 하는 거야? 오.
하지 마.
오.
뭉치가 무서워해, 유준아. 이야, 진짜 잘 타네. 이야. 장난감 도서관에서 그 자동차 반납하고 새로운 거 빌려왔는데 또 이것도 새로우니까 잘 가지고 놀더라고요. 얘랑 소꿉놀이, 약간 미니 소꿉놀이 같은 거랑 요 기타. 또 음악을 좋아하는 유준이라서 이렇게. 유준이 엄마 점심할 동안 놀고 있어? <laughs> 끄덕끄덕. 유준이 끄덕끄덕. 여기다가 씻는 거야. 과일이랑 채소. 쭈쭈쭈쭈쭈 깨끗하게 씻어 먹는 거야. 맞아, 무도 씻어가지고 잘라요.
깼어? <laughs> 엄마 쉬고 있었어. <laughs> 왜 엄마를 때려봐, 유준아. <laughs> 근데 유준이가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서 배고프다고 엄마한테 막 징징거리면 엄마가 어떻게 해야 돼? 유준이가 그러니까 좀 일찍 잤어야지. 응? 11시에 자고 12시에 일어나서 딱 그때 밥 먹고. 유준이가 좀 늦게 잤잖아. 오, 이제 잘 내려와.
오, 이제 머리를 쓰기 시작했어. 오, 박수!
과자를 들고 가는 아빠를 발견한 유준. <laughs>
진짜 무서워. 진짜 무서웠어. 이거 줄 수 없다.
응, 그건 안 돼. 아빠한테 가서 유준이 거 달라 해.
됐지, 유준아?
우와, 피카소인 줄? 오, 이야, 오, 느낌 있어. 차트 보는 거예요? 오, 준이 의사! 저 감기 걸린 것 같아요. 예, 약 좀 처방해주세요. 정상입니다. 배고프다고 시위하는 거야? 미쳐버리겠구만. 아빠랑 에너지 좀 빼고 와라. 안녕.
이거 준다고? 너무 불쌍했어? 야, 이거 맛에 빠져들면 안 돼. <laughs> 박수가 나오는 그런 맛이야. 졸린데? 아, 벌써 9시구나. 다른 집들은 애기를 재우고 먹는데 우리는 <laughs> 우리를 먹고 우리 스케줄 맞춰. 미안하다. 조금 이기적인 부모들이다. 아빠 거, 아빠 거. 근데 아빠 새 폰이야.
더 이상 너에게 그럴 줄 수 없어.
너 오늘 낮잠을 길게 잔다 했어, 둘 다. 진짜. 왜 이렇게 힘이 센 거야? 너, 유준아, 오늘 엄마 아빠랑 같이 잘래? 응? 아휴, 엄마 일하고 올게. 아빠랑 놀고 있어.
아니야.
이거는 숙주나물.
이게 잘 먹네.
물 줘야 돼. 근데 빽빽해.
맛있어?
응, 아빠.
빽빽.
이미 다 맛봤어.
이제 먹어봐야 된다니까.
셀 맛.
그래.
그러면 이제 안.
당근 좋아해.
이제 볶으면 달잖아. 아이고 잘하네.
이재영이가 감탄할 정도면 진짜 맛있는 건데.
이거 맛있어. 이거 맛있어.
먹어.
먹어, 먹어.
아니. 먹어.
배고프진 않은가 봐.
잘 놀았어요?
아우, 하품한다. 하품.
어, 쭈쭈쭈쭈.
오, 오.
다리 쭈쭈쭈쭈쭈 쭈쭈쭈쭈.
오. 안녕?
안녕하세요.
발. 야, 살살, 살살.
<laughs> 얼른 줘.
응.
봐봐.
갈 수 없는 할머니 마음이.
쟤 좀 봐, 쟤 좀 봐. 쟤 좀. 아, 속상해. 속상해.
보다 저렇게 된 거야?
잘한다.
아니, 지가 힘들으면 이렇게 하거든?
힘이 더 생겼나 보다.
아우, 아우, 아우.
많이 놀아서 힘들 것
이제 힘들다.
힘들어, 힘들어.
응, 힘들어, 힘들어.
이거 봐.
이리 와.
아니야, 뭐가 이상해.
아주 다 컸어, 저거.
어머, 뭐. 어디?
코끼리 소리가 아니라 이 지연이 우는 소리지 뭘 코끼리 소리야. 그래, 그게 지연이 우는 소리.
여기서 코끼리 나는데? 그지?
오, 지안이 여기 잘 본다. 오, 아, 살살. 어, 야, 이노.
유준아.
유준이 지금 심기 불편해.
어, 지금 불편해, 지금. 뭔가 안 좋아.
아가, 아가. 이거 봐.
<laughs> 싫어, 싫어.
어머, 어머.
네?
응?
오, 오.
살살, 살살. 누르지 말고. 유준이가 줄 거야?
그거에 관심 있는 거였어.
아니야, 아니야, 니거 아니야.
대박이야. 먹는 거.
잘 크고 먹고 싶은
어, 어.
뭐, 제 표정 좀 봐요.
먹고 싶어.
유심히 봐.
애기한테 관심 있는 게 아니라
우와.
오, 박수!
아우, 잘했어요. 박수. 응, 아니, 하려고 그랬는데.
박수! 오, 축하드립니다.
아이고, 잘했어요.
해야지.
이건 좀.
유준이, 오, 왼손으로 먹네. <laughs> 유준이 엄청 잘 먹네. 이야. <laughs> 갑자기 아빠 보고 애교 부려. <laughs> 냄비 던졌어, 저거. 장난감. 뺏겼어, 뺏겼어. 안 뺏겼네. 야, 되게 여유롭게 먹는다, 유준아. <laughs> 저렇게 떨어뜨려줘. 빵가루. 아, 거기다 아예 뚫어버리는 거야? 유준아, 엄마가 썼어.
제가 지금 다른 아파트도 다 보고 있는데 저렇게 높은 데는 없거든요.
아, 아, 맛있네.
그만 가자.
<laughs> 알겠지?
구매하는 거야?
응.
오픈할 때부터 왔었는데 진짜 오래.
그러게. 벌써 1년이나 됐어. 오, 너무 예쁘잖아. 소마, 너 털 진짜 좋아졌다. 우와. 진짜 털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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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졌다. 역시 개든 사람이든 관리를 해야 돼. <laughs> 오, 손 놓고 타기. 응? 오, 서서 타기. 이야. <laughs> 장난 아닌데, 이유준이. 빨개 벗고 기저귀만 차고. 오, 오. 시작. 으아, 으아, 으아. 오, 구름다리. 맞다. 안 돼.
여기 있어요. 유준이. 유준이.
할머니가 준대.
이거 봐. 이거 봐요. 이거 봐요. 이거 봐요.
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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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 짠.
여기 엄마 봐봐.
재밌어? <laughs> 소리도 같이 내줘야 돼?
아이고, 쳤다 다 했네.
어우, 장난 아니야.
더 아, 남자는 남자네. 어구, 놀랬어.
오.
놀랬어.
볼살이 떨려, 유준아. 오. 뭐하니, 유준아?